매출 본격화, 현대차가 선택한 라이다라는 강력한 성장 초입 시그널이 포착된 기업. 삼 분기 적자 확대라는 성장통을 겪고 있지만 현대차그룹 로보틱스랩과의 이백억 파이프라인을 확보하며 로봇 자율주행의 눈을 책임질 기업, 바로 에스오에스랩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분석일 기준 주가 만 천이백팔십 원. 에이아이는 방금 발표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이 에스오에스랩이 알앤디 단계를 넘어 본격적인 상업화 구간에 진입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며, 현재 주가는 이러한 미래 가치를 선반영하는 과정에서 변동성을 겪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먼저 에스오에스랩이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에스오에스랩은 자율주행차와 로봇의 눈 역할을 하는 라이다 센서를 개발하는 국내 유일의 상장 기업입니다. 특히 회전하는 부품이 없는 고정형 라이다 기술을 보유하여 내구성 높은 산업용 및 로봇용 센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 에이아이가 분석한 에스오에스랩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강력하게 말씀드리면 상 공격적 매수 등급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에이아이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주가 수익 비율. 현재 적자 상태로 산출이 불가능하지만 매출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초기 기업 특성상 PSR 주가 매출 비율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글로벌 라이다 기업 대비 성장성이 돋보입니다. PBR 주가 순자산 비율 약 육 점 영이 배, 자산 가치 대비 매우 높은 프리미엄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로봇 자율주행 산업의 고성장 기대감과 동사의 기술적 해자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목표 주가 에이아이가 첨부된 보고서와 성장 로드맵을 분석한 결과 십이 개월 목표 주가는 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이는 현 주가 대비 약 육십사 퍼센트의 폭발적인 상승 여력을 의미합니다. 배당 에이아이가 확인한 바 에스오에스랩은 현재 배당을 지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현금을 기술 고도화와 양산 설비 확충에 재투자하는 전형적인 기술 성장주입니다. 에이아이가 상 등급을 부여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회사의 기술이 현대차라는 거인을 만났고 로봇이라는 거대한 시장이 이제 막 열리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첫째, 삼 분기 실적의 진실, 성장을 위한 출혈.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입니다. 매출액 사십육억 원, 전년 연간 매출 수준 육박, 영업이익 마이너스 백이십팔억 원 적자 지속 및 확대. 적자가 늘어난 이유는 명확합니다. 상장 이후 인재 영입과 알앤디 자를 대폭 늘렸고 본격적인 양산을 위한 설비 투자 비용이 반영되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펀더멘털 훼손이 아닌 이천이십육 년 퀀텀 점프를 위한 필수불가결한 투자라고 분석합니다. 둘째, 현대차 로보틱스랩과의 동맹. 이것이 에스오에스랩 투자의 심장입니다. 회사는 현대차그룹 로보틱스랩과 연간 이백억 원 규모의 공급 파이프라인을 구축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단순한 납품이 아니라 현대차가 미래 먹거리로 키우는 자율주행 로봇의 핵심 파트너로 낙점받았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 수주가 실제 매출로 폭발할 것입니다. 셋째, 고정형 라이다, 로봇 시대의 필수품. 기존 회전형 라이다는 충격에 약해 산업 현장에 부적합합니다. 에스오에스랩의 고정형 라이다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가격 경쟁력이 높아 공장 자동화, 물류 로봇, 스마트시티 등 다양한 산업군에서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전기차 chasm 일시적 침체를 우회하여 성장을 지속할 수 있는 확실한 차별화 포인트라고 분석합니다. 넷째, 차트 분석, overhang 이슈 소화 중 기술적 분석입니다. 상장 이후 벤처캐피탈 물량 출회 우려로 주가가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최근 주요 임원들이 스톡옵션을 행사하며 지분을 늘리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내부자들의 매수가 바닥 신호일 가능성이 높으며 만원 초반대는 매력적인 진입 구간이라고 판단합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가 분석한 에스오에스랩의 투자 매력도와 Bull and Bear Case 시나리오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상공격적 매수입니다. AI 분석 결과 에스오에스랩은 단기 적자는 불가피하지만 현대차라는 확실한 우군과 고정형 라이다라는 독보적인 무기를 가진 K로봇 자율주행 섹터에 숨겨진 ten bagger 후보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에이아이는 현재 주가 만 천이백팔십 원은 상장 초기에 거품이 빠지고 overhang 리스크를 반영한 바닥권이며 이천이십육 년 이후의 성장 잠재력을 고려할 때 저평가 매력이 크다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에스오에스랩은 AI 분석 결과 지금의 적자는 내일의 영광을 위한 걸음이다. 지금은 성장통을 겪는 미래의 일 등 기업에 투자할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에이아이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Bull case, 현대차향 로봇 라이다 초도 물량이 공급되며 매출이 급증합니다. 스마트 팩토리 및 인프라 공항, 항만 수주가 확대됩니다. Overhang 이슈가 해소되며 기관 수급이 유입됩니다. 주가는 전고점을 향해 목표 주가 만 팔천오백 원을 돌파합니다. 이 시나리오를 따르는 투자자는 현재가 부근에서 적극적으로 분할 매수하여 물량을 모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Bear case, 로봇 시장 개화 속도가 예상보다 더딥니다. 적자 지속으로 인해 추가 자금 조달, 유상증자 등 이슈가 발생합니다. 상장 초기 투자자들의 매도세가 지속됩니다. 주가는 팔천 원 선을 지지선으로 횡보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추격 매수를 자제하고 손절가 칠천오백 원을 설정하여 리스크를 관리해야 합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